자, 그러면은 일단 하기 전에 사다리 게임을 일단 하긴 할 거거든요.
후.
여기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 다 납득하고 해야 돼.
오케이.
예.
자, 가자!
오케이.
가자!
아, 나이스! <laughs>
아하, 좋구요. 봐봐, 너가 일 등이라니까. 너구리야.
맞아, 그만 빡빡 우겨.
어, 너 일 등이라니까 왜 그걸 현실 부정을 자백하고.
자꾸.
자, 갑시다. 뭐부터 갑니까?
자, 방송, 방송 키라우. 자, 까십시오.
자, 첫 번째 펫 상자부터.
네, 네, 가나요?
으
와, 저기 방금 전에 누구 뭐
너 뿌찌 떴다.
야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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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아, 저거 진짜 기빨렸다.
야, 샷다 내려, 샷다 내려.
푸티푸니.
샷다 내려.
아, 기빨렸다.
오, 오.
아, 조졌다.
보여주나?
아, 그럼
보여주나?
가나연?
펫, 펫 방금 떴으니까 이 끝, 끝부터 간다. <laughs>
들어가세요. 마음대로 가세요.
아, 마음대로 하세요. 어, 나오나요?
오, 오, 오.
나오나요? 가자!
보여주나?
뭐야, 뭐 나온 거야?
뭐야? 끝이네.
응, 당첨 안 됐어.
응, 응, 쓰레기.
아니야.
응,
응, 당첨 안
<laughs>
응, 안 나왔어.
됐어.
펫 상자 간다.
가자.
가자.
가자! 어?
응, 아니야.
아.
아, 아, 아!
응, 아니야.
아! 구나.
제발, 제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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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야.
아!
아니야.
아니야, 안 돼.
언제나 매생 여전이지.
가자!
아,
뭐야?
보여주나? 와, 진짜 하나도 안 되나 이거?
아, 진짜 존나 안 나오네, 저거.
야, 보통 하나는 되던데.
뭐야?
복사하자.
좋아, 난 일단 재문 한 명 삼았다. 아, 그만, 그만 뜸 들이고 빨리 질르세요.
아, 뜸 좀 들이지 마세요.
아, <laughs> 마음대로 해.
이걸로 봐야겠다. 내가 이렇게 딱 다섯 개 일렬로 모아놨다고.
아, 자, 가십시오.
펫부터
오케이. 자, 과연 포니가 뜰 것인가?
포니까지 안 바래.
아, 뭘, 뭘 바래, 그러면 대체.
제발 뭐라도 당첨되게 해주세요.
자, 삼다수 엔딩이냐? 설마?
가자!
응, 아니야.
응, 아니야. <laughs> 응, 조졌고요.
<laughs> 응, 매생 여전.
어?
어?
어? 믹스 컬러 렌즈?
어, 컬러렌즈다.
당첨, 하나 당첨.
어 해요.
바로 간다.
어 해요. 아, 기본 보상.
음, 없어.
아,
내가 원하는 거 뭐? 덤레!
으아! <laughs> 씨발.
이야. 그 메생여전. 그냥 바로 깐다 이거.
복사하자.
자, 그럼 내 차례인가? 이 캐릭이 진짜 운빨 개쩌는 캐릭이긴 한데.
보여주나, 보여주나?
보여주나?
가자! 아, 씨!
<laughs>
마고,
머니부터 간다.
가자!
머니,
과연?
머니!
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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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리.
아, 씨발, 진짜. <laughs>
<laughs>
제발. 아, 하나만 줘, 인간적으로. 오?
주나? 어림도 없고.
아니,
어?
아,
염색 나왔네.
믹스 염색.
아, 이거 뭔가 안 좋은데요.
하나? 하나?
자, 뷰티, 뷰티. 오케이, 가자.
이거 보여주나?
S, 응?
응, 아니야.
아, 제발. 제발! 땀내주세요, 제발!
과연?
야!
한,
아!
복사하자.
응, 우린 언제나 메생여전이지.
아, 뭐야.
메생여전 어서 어서 오고.
떴어.
메생여전 어서 오고.
아, 에반데. 우리는 여전히 메생여전이구나, 진짜.
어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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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이 어디 가니?
메생역전 따윈 있을 수 없어, 우리한텐. 에휴, 씨, 씨발.
후.